네, 안녕하세요. 왕암동에 있는 효마을입니다. 시설 제천 효마을 요양원. 네, 효마을 요양원도 시설이 있고 또 주간보호센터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네. 네, 왕암동에 있는 제천 효마을 요양원입니다. 지금 2023년에 개설을 했다고 합니다. 아주 깨끗하고 시설도 좋습니다. 뭐 여러분들도 직원들도 상당히 친절한 것 같습니다. 네. 사무실과 내부 공동 거실인 것 같습니다. 효마을. 깨끗하고요. 새로 시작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어떤 시설 같습니다. 시설 전부적으로 깨끗하고 상당히 쾌적해 보입니다. 네. 들어가 보면 1동과 3동이 있습니다. 주 1동 주간보호 본관이고요. 주 3동은 요양원입니다. 주 3동은 요양원. 네, 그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주 3동은 1, 2, 3층에 2층과 3층이 요양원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있고 주 3동은 전부 다 요양원 시설이네요. 특별 침실 1호, 2호, 3호 간호사실이 있고 프로그램실이 있네요. 2층, 3층은 요양원 침실로 한 6개, 3층도 침실로 6개, 공동거실, 화장실, 샤워실, 세탁실이 있습니다. 네. 제천 효마을입니다. 효마을은 주간보호시설인 것 같습니다. 주간보호 1동은 주간보호 본관, 생활실, 사무실, 물리치료실, 상실, 조리실 뭐 이런 게 있고요. 주 3동은 요양원입니다. 요양원이 침실, 공동거실 이렇게 있고, 네, 주 1, 2, 3층, 2층, 3층이 요양원 시설이네요. 네, 그렇습니다. 2층에. 그래서 주 3동이라고 쓰인 거는 요양원이고, 주 3동은 요양원. 또 이렇게 보면 여기에 주 1동은 주간보호시설입니다. 네, 주 3동 특별침실. 네, 상당히 시설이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시설 책임자는 김상진 씨네요. 010-5616-6468. 대표자고 시설자입니다. 그렇습니다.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